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근래 관계 맺고 있는 분들에게 선물 받아보신 적 있습니까? 사실 선물 이것은 귀한 것이죠. 또 받을 기회가 좀처럼 없습니다. 만일 여러분 선물 받기를 원하신다면 어떤 선물 받기 원하십니까? 과거의 김구는 하나님이 너에게, 나에게 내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신다면, 하나님 나에게 선물 주기를 원하신다면 나는 그 대한민국의 독립이라고 하는 선물을 받기 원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십오 년 전에, 십오 년 전에 국내 굴지의 보험회사에 있는 중역이 저희 가정을 방문했어요. 그러면서 목사님 삼십만 원짜리입니다. 꼭 가격을 말하면서 난을 가져왔어요. 이 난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이 주일에 한 번씩 물에 푹 잠궈서 그래서 관리하라고 하는데 그 난 지금 없습니다. 십오 년 전에 삼십만 원 난, 그분은 그분의 품격에 맞게 선물했지만 저는 내키지 않았어요. 관리도 뭐 문제겠지만 사실 받고 싶은 선물이 있었거든요. 십오 년 전 삼십만 원 같으면 엄청난 선물을 할 수 있죠. 그런데 그분은 자기 품격에 맞게 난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선물이라고 한 그 가치는 주는 사람보다 받는 사람의 선호도에 맞는 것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깜빵에 있는 분에게 난을 선물해 보십시오. 좋아하시겠어요? 짜증나지, 기분 나쁘지. 깜빵에 있는 사람께 난은 축하의 선물인데 그냥 줘보세요. 감사하단 말 듣겠습니까? 요즘 이제 사회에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을 취준생 그렇게 말하죠. 취준생들에게 난 선물해 보세요. 좋아하겠어요? 취준생들이 원하는 선물은 취업이죠. 그래서 나는 달갑지 않습니다. 자, 병들어서 이제 암으로 오늘 내일 하는 분에게 난 갖다 줘보십시오. 상식이 맞지 않습니다. 암으로 투병하는 사람에게 합당한 선물은 건강의 회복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면, 취업, 또 건강회복. 이것보다 더 중요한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름다운 건물을 이제 제 우리 사무실 옆에는 그 연예인 회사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잘 지었어요. 리모델링 했죠. 자, 그런데 그 아름다운 건물도 그 건물을 세울 수 있는 토대가, 토대가 단단해야 합니다. 부실한 토대에는 어떤 건물도 건축할 수가 없죠. 자, 그렇다면 사면과 또한 취업과 건강의 회복보다 더 중요한 본질적 선물은 그러한 것들을 누릴 수 있는 환경, 어떤 환경이죠? 자유라고 하는 환경. 만일 자유가 없다면은 사면 해본들 뭐 하겠어요? 자유가 없다면 취업해본들 뭐 하겠어요? 자유가 보장되지 않는다면 건강의 회복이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받아야 할 진정한 선물은 자유죠. 자유가 보장되지 않는다면 그 무엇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 자유에 대한 가치가 전혀 없어요. 왜? 감사할 줄 모르니까. 우리가 마음대로 행동하고 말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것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감사할 줄 왜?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인간의 위기는 상황이 힘들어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감사가 실종될 때 위기가 온다 그랬습니다. 마귀가 오는 통로는 죄지만 위기가 오는 통로는 감사의 실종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동안입니다 이 소리 듣기 원해요. 동안. 제가 하루 치과 갔는데 할머니가 손자에게 제보고 할아버지 귀찮게 하지 마라 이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 나쁜지. 어, 할아버지 나이에도 불구하고 하, 기분이 영 안 좋은 거예요. 우리가 동안이라는 소리를 듣기 원합니다. 그래서 성형 수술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시한부 인생을 사는 사람에게는 동안이라는 소리보다 늙어보고 싶은 것이 소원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오래 살고 싶은 거죠. 우리는 이미 시한부 인생을 사는 사람에 비해서 늙어간다 할지라도 생존이라 축복을 누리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 감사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거든요. 우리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왜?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그 당연함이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자유라고 하는 당연함을 누리기 얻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민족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패트릭 헨리라고 하는 사람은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했어요. 왜? 자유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과 이 자유를 맞바꿀 수 있을 만큼 그만큼 가치 있는 자유인데 우리는 자유에 대한 가치를 표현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류의 삶에서 일어났던 현장에서 일어난 모든 전쟁의 배후는 자유를 획득하기 위한 것이고 또 전쟁하는 것은 획득한 자유를 유지하기 위해서 전쟁하는 것입니다. 탈북민들 보십시오. 탈북하다 잡히면은 그야말로 죽는 것이 낫지. 살아있는 날까지 받는 고문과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탈북러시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까? 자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잡혀서 교화소에 가고 고문을 받아 고통을 받고 그러한 가운데도 불구하고 탈북을 멈추지 않는 것은 죽음과 맞바꿀 수 있을 만큼 가치 있는 것이 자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세대는 아직 보트피플 모를 겁니다. 보트피플은 인도 차이나 반도가 이제 공산화되면서 자유를 얻어서 뗏목과 보트에 수많은 사람이 타고 전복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찔한 상황을 연출하면서 자유를 찾아 망망대해로 다닌 사람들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도 인접 해안에 우리가 우방 국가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제사회 여론 때문에 선뜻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냥 해안에서 뗏목 위에서 보트 위에서 죽어간 수많은 생명들이 있습니다. 난민을 전문으로 다루는 유엔 고등판무관 시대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대가 인도 차이나 반도 공산화된 이후입니다. 여러분, 뗏목에다가 보트에다가 전복될 수 있는 한계 이상의 사람들이 다 매달려가지고 자유를 찾아 냉기와 폭풍을 견디면서, 물론 이제 우리나라 부산에서 정착해서 지금 한국민으로 살아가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대가를 지불했는지, 자유라고 하는 것을 추구하다가 죽은, 해상에서 죽은 수많은 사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득적으로 지금 자유를 누리고 있는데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이게 문제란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인도 차이나 반도에 그 당시에 현존되어 있던 당사자라 생각한다면 월남에서 태어난 것이 얼마나 한이 되겠습니까? 자유 없는 세계에서 태어난 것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정말 감사해야 하는데 당연하게 생각하는 이게 문제란 겁니다. 여러분, 정치적 자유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자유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영적인 자유라는 것입니다. 정치적 자유는 독립운동이나 레지스탕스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하여 이 자유를 획득할 수 있지만 영적 자유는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 자유는 행위로 얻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정치적 자유를 누리지 못한 사람들의 비극을 우리는 못 느끼고 있잖아요. 십 분 이해하지도 못해요. 현재 우리가 자유를 누리고 있으니까 우리나라에 이제 탈북해서 성공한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물론 대사가 대사관에 가지만 중국으로, 태국으로, 월남으로 돌고 돌아서 우리나라에 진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생명 있는 날 동안만큼은 자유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고, 어, 수고했겠습니까? 그런 수고를 느끼지 않고 누리는 이 자유가 가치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생득적 자유를 가치를 높이려면 하루하루 자유에 대해서 감사하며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자유입니다. 여러분, 육체적인 자유, 정치적인 자유, 이것도 생명을 걸어야 되는데 영적 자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첫째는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영적 자유를 획득하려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독립운동, 레지스탕스 이런 것을 얻는 자유가 아니라 진리를 알 때 영적인 자유를 누리는데 그 진리의 주체가 예수님이시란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자유케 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회복시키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를 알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교제할 때 영적인 자유를 누릴 수가 있다는 사실이죠. 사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는 두 실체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어요. 첫째는 마귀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온다 그랬어요. 두 번째는 예수님. 내가 오는 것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합니다. 예수님을 알아야 영적인 자유를 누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누리는 평강인데 그 감정의 평강입니다. 그 감정의 평강은 기복이 있습니다. 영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는 영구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가 누구신가 알고 예수님을 믿고 교제할 때 그때부터 내적인 자유가 주어집니다. 두 번째는 성령께서 내주하셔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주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다 그랬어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야 그분이 우리에게 자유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주인이 누구냐? 중요하죠. 하나님의 나라는 두 가지 형태로 이렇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형태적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죽고 난 후면은 존재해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두 눈으로 목격하게 됩니다. 살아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상태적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 이치어들 좋은 관계 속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내적인 평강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애통하는 것이나 곡한 것이나 아픈 것이 없다 그랬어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주도해 가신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 굴하지 않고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참 자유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나타남을 파네로시스로 하는데 그 나타남의 결과가 은사지만 우리가 성경에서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는 것은 자유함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십자가의 승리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방법은 십자가를 통해서 죄와 사망의 결박을 풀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가 그것을 믿을 때 자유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된 배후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자유롭게 될까, 사람이? 사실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수갑을 차고 있지 않지만요. 수갑을 차면 어디 가죠? 감옥에 가죠. 경찰서 가죠. 그러나 보이지 않는 수갑을 차면 어디 갑니까? 지옥 가는 거예요. 내가 보이는 수갑을 차고 있지 않다고 기뻐할 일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이 보이지 않는 수갑을 차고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풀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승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승리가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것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보이, 보이는 수갑도 안 차지만 보이지 않는 수갑도 우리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드라마죠. 형사들이 죄인을 잡아가지고 피의자를 잡아서 수갑 채우고 보면서 좋아할 일 아니다. 입장만 다를 뿐이지. 그러나 우리는 보이지 않는 수갑을 차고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된다. 우리가 예수 믿지만 자유 없는 분 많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 입에서 자기 생활이 지옥 같다는 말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 지옥 같다고 하는 것은 예수의 십자가의 승리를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이 지옥 같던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지불하셨다고 믿을 때 참 자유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네 번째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십 장 이십칠 절은 제가 늘 좋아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읽고 믿음으로 적용하라고 합니다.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으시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서지되. 멍에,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못한 멍에, 죄, 트라우마, 질병, 생활의 궁핍함, 인간관계 부재, 수많은 것들이 우겨삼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우리를 자유롭게 못해요. 사실 나도 뭐 아무 하자 없는 것 같지만 하나 둘 적어보면은 우리가 수많은 멍에에 의해서 묶여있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멍에를 성령의 기름 부음이 다 파쇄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성령 충만을 받으라. 예수 믿기 이전에 사람께 중요한 선물은 예수를 믿는 것이고, 예수 믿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선물은 성령의 기름 부음이죠. 이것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자유를 유지하는 방법은 뭐죠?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은 이미 우리에게 이미 생득적으로 주어졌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해야 되죠. 참 자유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의 그 역할을 다하시고 성천하실 때 내가 성령을 보낼 것이다. 그 성령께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에게 적용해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못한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그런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압니다.
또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유가 십자가의 승리의 결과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참 중요한 것은 그 사실을 믿는 자는 죽는 그날까지 이 진리를 알고 예수를 믿고 성령의 내주하신 그날부터 성령으로 충만해야 자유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자유를 획득해도 그 자유를 상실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자유를 상실하지 않도록 분초 분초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기름 부음이 임할 때 멍에가 벗겨진다. 많은 분들이 이 멍에를 벗지 못해서 자살이라고 하는 극단적 방법으로 삶을 조기에 마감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도 자살해요. 왜? 멍에를 견디지 못해서. 멍에를 벗는 방법이 없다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보면은 채무 때문에 자기만 죽으면 되지 가족끼리 집단 자살하는 그런 비비극적인 현상이 왜 나타날까요? 채무라고 하는 멍에를 벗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질병 걸린 사람 병까지 견디다 죽어야 되는데 병든 사람도 자살해요. 가만히 있으면 죽는데 불구하고 왜? 가만히 있다 죽는 그날까지 못 견디니까. 사람들이 선택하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힘들면은 죽으면 그만이다. 수많은 사람이 멍에 벗는 방법이 그거예요. 채무의 멍에를 못 벗어 해외로 도피하지 않습니까? 인간의 방법으로는 우리 안에 멍에를 벗을 수 없어요. 참 자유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구원자이신 예수를 믿고 그분께서 보내신 성령으로 늘 충만해서 사는 것이 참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하루 지나면서 오늘 수갑 안 채웠나? <laughs> 감정적으로 수갑을 찰 때 많아요. 자유가 없다 보니까 신경질 나죠. 짜증 나죠. 혈기 나죠. 화풀이 대상을 찾죠. 이 모든 것들이 멍에인 것입니다. 참 자유는 천국 생활을 경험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천국 생활은 어떨까? 가봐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간접적으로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이 자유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승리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일관해서 우리 남은 생에 영적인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치적 자유만 우리가 어, 누리고 있었지 영적인 자유는 누리지 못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영적인 자유임을 기억하고 이 자유를 허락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 위에서 보배로운 피 흘려주신 구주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믿음으로 일관할 수 있는 기회 되게 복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